안녕하세요. 분홍빛 다육입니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이 아이 이름이 야곱세니거든요. 야곱세니가 지난번에 꽃이 피서 제가 꽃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꽃이 지금 이렇게 변했답니다. 하얀 털, 완전히 털이 돼버렸죠. 무슨 짐승 머리 같기도 하고 굉장히 신기하네요. 꽃이 지고는 안 잘라줬더니 이렇게 변했답니다. 참 신기하죠. 그리고 이 아이 이름은 화이트라인인데 어제 다육집사님한테 선물 받은 화이트라인을 오늘 분갈이를 해줬답니다. 얼굴이 굉장히 많죠. 얼굴도 많고 중간에 자구들도 많고 그렇네요. 보니까 군생이더라고요. 군생의 한 뿌리에서 이렇게 많은 얼굴들이 태어났답니다. 이렇게 분갈이 해줬고요. 그리고 이 아이 이름은 누다거든요. 역시 다육집사님한테 받은 건데 누다는 굉장히 작거든요. 작은데 목대에서 장미꽃이 여러 송이 위에 달리는 것처럼 큰 고목나무를 축소시켜 놓은 것처럼 아주 이렇게 목지라로 장미가 위에 몇 송이 달려가지고 정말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너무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예쁘죠? 어제 저녁부터 비가 계속 내리고 있네요. 걸이대에 있는 다육이들이 잘 있는지 잠시 보겠습니다. 얼마 전에만 해도 비가 오면은 아무래도 걸이대에 뚜껑이 있어도 비가 뛰어 들어가기 때문에 안으로 다 베란다 안으로 다 들였었는데 이제 기온이 조금 내려갔다고 해서 어제는 그냥 걸이대에 놔두고 덮개만 덮여놨거든요. 옆에 것도 잠시 보겠습니다.
물이 들어가는 게 조금씩 느껴지네요. 전에보다 색감이 조금씩 물이 들어가는 게 느껴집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